Yeah! Okay, okay, okay. 오늘 아마 이태원 왔습니다, 여러분. 아, 하루에 치킨하고, 하루에 치킨하고, 하루에 치킨하고, 하루에 치킨하고, 하루에 치 여러분 이루에 치킨하고, 하루에 치킨하고, 하루에 저희 처고이잖아요 여기 고로루아치로하을하루려고하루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우리고 하루에 치고 왔어요 아 우리 솔직히 말해서 좀웃기고 싶었는데 너무 센 사람들이 많아서 지금. 양반처럼 있어야 될거 같아요. 자, 저기 스파이더맨. 누스드풀 데드풀. 달와미미 뭐야? 미 했어요. 여이면 하고 실행해 줘야 돼요. 그냥 오나쭉쭉걸어 끄러... 영미 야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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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미 아, 자닭다리닭다리닭 한번 고고고 <laughs> <구구구구! 야! 구구구구! 웃음> 오케이 <치기, 치기>. 고맙다 <laughs> 어 우리 남자 아, 남자, 네, 남자 남자, 오, 네, 남자. 아 남자 아 남자 하나 둘셋 아야 맞습니다 아, 맞습니다 아, 자 우리가 처음으로 사진을 찍겠어요. 아, 사진 찍겠어요 사진 찍겠어요 편상대 우리 남자라고 찍혔어 지금처럼 자바라나바라나기 한번 만쳐주세요 장이요, 고맙습니다. 야! 아아 ,Yes 뭐, 어? 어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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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뭐, 뭐, 야! 뭐, 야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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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내, 야! 와. 아, 여러분. 자, 알아봐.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까지 성장했습니다. 며며며며 며. 아, 고맙습니다, 고맙습니다. 아. 아. 네. 어, 사람이라고? 안녕하세요, 철기. 와. 안녕하세요. 선배 안녕하십니까? 와, 선배 안녕하십니까? 선배. 선배. 너 소녀가 아니라 그냥 소 같아. <laughs> 선 생님. 안녕하세요. 리 가연 선배 만 아. 제가, 제가 제일 만나야 되지 말아야 될 어, 후배들을 만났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, 사니다사 묘사들, 아. 네. 우와. 아, 제가 괜히 후배들을 만나갖고 아, <laughs> 저로이랬서또 길거리가 성불하 아, 성불하시죠. 아 요즘 뭐 하시냐 이렇게 했더니. 네 예, 제가 이렇게, 이렇게 시주를 많이 받았습니다. 아. <laughs> 잘 찍는, 제가 이거 다 시주받은 거예요 시주받은거 시주받은거 네. 와~~, 와아아 선배 네. 이렇게 <laughs> 니들은 요즘에 묘묘묘 잘 찍고 있니? 아 여기 여기. 오늘 그 알아보더라고요 아 그래 니들은 사람이 안 물리지 네, 정원 네. 거리가 마비가 됐던데 <laughs> <laughs> 움직일 수가 없어 와 진짜. 이거 보세요 아, 야~~ 이거 보세요 와~~ 저배 화이팅입니다 선 뵐게요 둘나고 전화해 알겠습니다 맙습니다 자, 도라리가 고아 도라, 당연히 온습니다자 예수님이, 자 예수님이, 예수님이, 예수님이 제어요 아. 와. 아, 하하하하하하하하하 와! 와! <laughs> 아, 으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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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